빌드명 사도류 제우스 할배 CI 오라 스태킹 질, 징벌 인퀴랍니다. 와우. 일단 세팅 비용이 백 액에서 백오십 액이고 코어템 메커니즘이 코어템 이치몬지, 우두머리 울부짖음, 고위 템플러의 손, 그 다음에 스킬 점유 감소 주얼, 징벌 스킨 등등. 어, 이치몬지 쌍수를 사용하여 십오 오라를 기용하며 오라이자 추가 피해 효율이 높은 징벌 스킬을 사용. 즉 무기에 무기 플랫이나 컴포트를 사용하지 않고 오직 분노, 진노의 레벨과 오라 효과를 극대화하여 높은 플랫댐을 끌어옴. 화염 플러스 번개딜이기 때문에 원소 관통이 필요 없는 인퀴지터를 사용. 이전령을 사용해서 서브 무기칸 안 쓰고 매핑 속도를 극대화시켰다고 합니다. 화염질주 사용 시 인퀴지터 미덕의 도구를 통해 딜 삼십 퍼센트 증폭이 되고 치명타 시 원소 저항 무시이기 때문에 치명타를 신경을 썼다고 해요. 장점, 시원한 사냥 및 밀리치고 괜찮은 매핑 속도, 생각보다 센 딜, 적정거리 유지 시 최대 삼십육 엠? 오, 아, 딜이 근데 꽤 잘 나오네. 오라 stacking build라서 그런가? 엄청 튼튼, 카오스 면역 원소 저항 감소 팔십팔 퍼센트, 물피감 육십사 퍼센트, 회피 오십구 퍼센트, 방상 용암방패. 야, 뭐 생존기제 뭐야? 적당한 거리 조절 시 melee hit 플러스 범위 데미지로 약 일 점 팔 배 딜이 나옴. 끔찍한 영역 포함 모든 컨텐츠 즐기기 가능. 똥물리에 대한 자부심. 닌자 기준 점유율 꼴찌인 인퀴지터 플러스 딱 세 명만 하는 징벌. 정말 뭐 딱 세 명만 한다는 약간 이런 거에 그 희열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제가 그분들, 그런 분들이 제 주위에 몇 분 계셔가지고 잘 아는데, 이런 분들 약간 이런 거 좋아하지. 알지, 알지. 단점, 서브 무기칸까지 사용하기에 포탈 주문서를 들고 다녀야 하며 죽었을 시 오라 키는 게 짜증. 치명타가 아닐 시 저항 관통이 영이라서 다이아 포션 미사용 시 가끔 몬스터가 안 터진답니다. 음, 이치몬지가 치확이 오 퍼센트라 백 퍼센트 챙기기가 엄청 빡세대요. 그러니까 이제 이치몬지 무기 베이스 치명타 확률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매물 구하기가 빡세답니다. 스킬 점유 감소 플러스 미-, 밀리용 치배 주얼 챙기기가, 그죠? 음. 아무도 안 해서 더 강해질 방법에 대한 표본이 부족하고 삼 점 일사 시즌에서의 밀리가 뭐 이제 단점이라고 적어주셨거든요. 어, 자, 영상 보기 전에 이, 좀 적어주신 거 한번 읽어볼게요. 이번에 한번 점유율 꼴찌에 아무도 안 쓰는 스킬을 연구하다가 만든 빌드라고 합니다. 하지만 생각보다 괜찮아서 놀란 빌드라고도 하시고요. 어, 무순의 레어 투구 장갑 방패 사용 시 딜 삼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 있는데 그 이상은 현재로서는 모르겠습니다. 영상 보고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귓말 달라고 하셨네요. 닌자 징벌 중 가장 센 사람한테 귀 주시면 됩니다. 어, 마지막에 약간 사실 살짝 이제 자랑, 어? 맞지? 마지막에 이제 닌자 중에 가장 센 사람한테 귀말하면 돼? 약간 이런 식으로 살짝 어필하셨고, 오케이, 자부심 좋고요.
어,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근데 약간 이런 거 아니냐? 엄마! 나 시험 보고 일 등 했어! 이랬는데, 어, 그래? 어이구, 우리 아들 잘났네. 딱 시험, 딱 이 성적표 봤는데, 반에 세 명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아, 그렇다고요. 예. 징벌 한 명이라고? 아, 그래? 아, 근데 스킨이 진짜 이쁘다, 방금. 방금 스킨 봤어요? 막 무기가 바바바바 꼽, 꼽히는데? 어이구야. 엄청나구만, 아주. 인기 징벌 한 명이야? 아이고. 야, 근데 이제 오라 stacking을 사실 이 메커니즘 자체가 딜이 안 나올 수 없는 메커니즘이긴 합니다. 어, 오라 stacking이잖아요. 근데 이제 예전에도 이제 오라 stacking이 처음 유행했을 때, 어? 이제 오전령 시절에 그때도 이제 징벌을 쓰긴 썼는데, 이제 이게 밀리라서 다른 이제 주문 계열이나 활 스킬을 쓰는 게 더 낫다. 근데 활 스킬도 생존 챙기기가 어려워서 결국 주문이 답이다라는 결론이 나서 이제 약간 사람들이 징벌 스킬을 많이 안 썼는데, 오전령 시절에 징벌 쓰는 사람은 꽤 있긴 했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기대된다. 일단 오, 모든 저항 팔팔팔. 카오스 피해 면역. Yes. 야, 인퀴지터. 킹퀴지터. 예전에 진짜 할배, 아, 거의 그냥 점유율이 바닥에서 기었는데 폐지 잘했어 진짜. 할배들이 떡상했잖아. 피오이 투에 이제 할배가 없어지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? 이게 피오이 투는 이십 년 이후의 스토리로 진행되기 때문에 할배가 없어지거든요. 그 전에 정말 말년에 행복한 말년 보내라고 아주 할배를 떡상시켜줘가지고. 아, 이번 시즌도 바닥인가요? 아, 이번 시즌 아쉽네. 저번 시즌 그래도 인기 좀 많이 했는데. 음. 아, 자연, 아, 자연, 어, 자연사라니. 야, 점유 jewel 챙기기가 쉽지 않았겠는데? 지금 점유 jewel이 몇 개야? 아, 이거 오라 stacking build가 요즘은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싸진 거라고 하긴 하는데 점유 jewel 구하기가 힘들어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오라 stacking build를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즌 초부터 그 템들을 구매한다고 하더라고. 점유 jewel 같은 거. 저거는 돈이 있어도 약간 막 너무 비싸게 팔거나 내가 원하는 옵션에 점유까지 붙은 거 레어로 살려면 빡세거든요.
<clears throat> 그렇지. 와, 오라 엄청 많이 쓰네. 역시 오라 stacking build. 뭐 일각에서는 이런 말이 있죠. <clears throat> 빌드의 다양성을 위해서 오라 stacking 없어져야 되지 않냐, 이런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도 계신데, 저도 약간 그 생각을 하기는 합니다만, 워낙 이게 너프를 해도 POE 하는 분들의 수준이 높아서 또 어떻게든 찾아내서 하더라고요. 와, 근데 진짜 이쁘다. 와, 비, 아, 보는 맛이 좀 있는데요? 약간 막 그 뭐야, 그 토르 영화에 보면은 그, 어? 막 무기 던지는 그 캐릭터 있잖아요, 그거. 와, 막 무기가 하늘에서 뽑히네. 스킨 이쁘다. 이거 잘 만들었네, 스킨을. 간지 작살인데? 진짜. 뭔가 다른 스킬처럼 느껴지네요, 정말로. 야, 막 기똥찬데요? 그 뭐 죽음의 신 뭐 있잖아. 헬란가? 어. 토르 영화에서 나오죠. 토르 시리즈에서. 또 마블 영화는 또 못 참지. 매핑만 기똥찹니다. 깔끔해요. 구강 민호 매핑. 뭐 엄청 보스들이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하다. 민호 정도를 어떻게 삭제하려나? 오. 야, 진짜. 아니, 이 정도면 밀리의 그 수준을 약간 넘은 거 아니냐? 완전히 이펙트부터 약간 범위나 이런 것도 약간 찰떡이네. 사실 치트키죠. 모든 빌드의 치트키, 오라 stacking. 속도감 좋고 딜 좋고 생존 좋고 아주 삼박자를 고루 갖춘 빌드가 아닌가 싶네요.
그죠, 약간 마검 빌드. 음. 자, 민호 다이빙 했죠. 호호호호. 와, 방금 무기 꽂힌 거 봤어요? 한 자리에 무기 바라라라 꽂힌 거 봤어? 야, 그게 멋있다. 봐봐요, 여러분들. 이펙트가 진짜 이쁜, 이쁜데? 진짜 멋있어. 저거 봐. 오호호호. 와, 이펙트가, 스킬 이펙트가 빡 막 이러면서 막 무기가 꽂히니까, 야, 보는 맛이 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. 빌드명 사도류 제우스 할배. 야, 세팅 비용 백에서 백오십 액인데 이게 뭐 어떤 사람한테 좀 고자물일 수 있는데 오라 stacking을 기반으로 한 빌드이기 때문에 딜 생존 밸런스를 다 맞췄다는 가정하에 보면은 괜찮은 돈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 괜찮네요 진짜. 어. 조만간 크리스 형이 칼을 들면 언제 없어질지 몰라. <laughs> 그래서 있을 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생각이 아닌가 드네요. 잘 봤습니다.